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혹시 뭐 이 물건은 여기에 두면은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 또 이 물건은 저기에 두면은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 라는 좀 물건 위치가 있을까요?
글쎄요, 그거는 제가 조금 납득하기 어려운 그런 질문이고 이야기인데, 왜냐면 그 사람이 살면서 어 필요한 게 거의 집안에서 필요한 게 거의 비슷하거든요.
음, 네,
그리고 뭐 요즘엔 거의 다 아파트잖아요. 일반 주택은 없어지는 추세고 거의 아파트 또는 빌라, 그러니까 다세대, 그러니까 공동 그 주택이 많잖아요. 공동주택이. 그러면 거의 이게 사실 그 설계도도 똑같다고요.
네.
똑같아요, 거의. 그럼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한정적이고 거의 똑같아요. 그런데 뭐는 들어오면 안 되고, 뭐는 여기에 있으면 안 되고, 뭐는 안 좋은 기운이 있어서 어디에 있으면 안 되고, 글쎄요, 그거는 좀 요즘 시대에는 조금 안 맞는 부분이지 않나. 그걸 맞추기에는 뭐 굳이 괜히 쓸데없는 거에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지 않나.
음,
어, 저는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뭐 한두 가지는 있기는 해요. 있기는 한데, 근데 그게 이제 그 집안에서 있는 물건들은 다 필요에 의해서 사왔거나 가지고 온 거거든요. 예를 들면 뭐 침대, 뭐 식탁, 또 방에는 뭐 이런 그 뭐 장롱 같은 거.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액세서리 그 그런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것이 예, 뭔가 안 좋은 기운을 내뿜고 하는 게 과연 위치에 따라서 그거 있다는 거는 글쎄요, 조금은 그거를 다 일반인이 맞추기에는 쉽지가 않을 건데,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화분 같은 거는 베란다 쪽에 대부분 놓잖아요.
그냥 뭐
그럼 걔는 거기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침대는 뭐 다 방마다 뭐, 어, 놔야 되는데, 침대도 필요하니까 들어오는 거야. 근데 침대의 위치를 놓는 그 장소는 있을 수 있죠. 침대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무데나 놓는 것보다는 위치나 그 방 안에 그거에 따라서 장소는 있을 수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침대가 들어오면 안 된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물건은 다 들어와도 돼요. 그런데 이제 어느 곳에 어떻게 이제 배치를 하느냐, 이제 그게 관건인데, 배치를 하는 것도 그 사람의 개인 취향대로 그게 이제 뭐 이렇게 놓고 인테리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것을 굳이 크게 나쁘게 보진 않아요. 나쁘게 보지 않고, 다만 이런 경우에는 있어요. 다만 이런 경우에는 있어요. 어, 이런 물건은 이제 집안으로 안 들이는 게 좋다 하는 거, 안 놓지 않는 것이 어, 좋다 이런 거보다 들이지 않는 거. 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그 옛날보다는 예전에는 그 나무로 그 모든 게 많이 만들어졌는데 요즘에는 그 쇠 같은 거, 철 그런 것이 발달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그 철하고 같이 만들어져 있는 그 부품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예를 들면은 어 식탁이나 침대 그런 그 밑에 그 받침대 같은 것도 옛날에는 나무였는데 요즘에는 그냥 쇠 갖다가 그냥 드르륵 드르륵 박아놔 있단 말이죠. 그런 거 쇠, 쇠붙이 그런 거 달린 거 그런 거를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 그리고 식탁도 들어올 때 뭐 나무로 되어 있는 식탁을 쓰시는 분이 있고 또 어 이런 그 대리석, 대리석으로 된 식탁이 또 있고 어 또 대리석인데도 그 쇠가 이렇게 좀 어 뭔가 좀 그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식탁도 있고 어 그렇잖아요. 테두리에 뭐 예쁘게 한다고 해서 금장식, 쇠로 된 거, 금은 아니지만 금빛 나는 걸로 쫙 이렇게 막 황금빛으로 나서 인테리어 한 거, 예를 들면 그런 거는 안 좋죠. 들어오면. 특히 각져 있는 거. 왜 안 좋으냐? 거기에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런 곳에 다칠 수가 있고, 그리고 요즘에는 의자도 어 이거는 봐봐요. 이거 피디님 제가 안고 있는 의자는 이거 다 나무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 위, 위에만 나무고 이 밑에가 다리, 이 발이 요즘에 스테인리스나 그런 걸로 만들어진 게 있어요.
네.
그거 위험하다고요.
음.
쇠붙이가 붙어있는 의자, 쇠붙이가 붙어있는 의자, 식탁 이런 것이 좀 들어오면 아, 안 좋은 기운을 일으킬 수 있다. 어, 저는 그렇게 예, 이야기할 수 있고, 이런 그 위치나 이런 것도 뭐 물론 중요하지만 그 이제 너무 쇠붙이가 달려 있는 그런 그 책상이나 의자 이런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예, 좋다고 저는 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뭐 그 물건 위치에 따라 뭐 기운이 달라지는 건 아니고, 네.
아니, 달라지는 게 아니다 하면은 또 오해도 할 수 있으니까 큰 영향은 없다.
네. 큰 영향은 없다.
예, 큰 영향은 없다. 하지만 집안에서 쓰기에는 너무 쇠붙이가, 쇠붙이, 예, 그런 것이 많이 달려있는 의자나 이런 그 식탁, 침대, 예, 이런 것들은 어, 좀 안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침대 그 밑에 발이, 예, 뭐 이렇게 이런 나무로 이렇게 해놨다든지 하면 좋은데, 이제 이거보다는 그, 그 쇠로 그냥 그 박아버린 게 있어요. 쉽게 딱 만들기 좋거든요.
네, 네.
그게 이제 동그란 거면 괜찮은데 각져 있다든지 인테리어 한다고 이렇게 각, 각져 있는 거를 다리로 만들어 버리면 지나가다가 침대 옆에는 항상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다리를 친다든지 하면은 뭐 발톱이 빠질 수도 있고 피가 날 수도 있고 뭐 그, 그런 일이 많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쇠붙이가 달려 있는 이런 어, 뭐 책상이나 의자 이것들은 어느 곳에 가도 안 좋은 거예요. 어느 곳에 가도 안 좋아. 그 소품이, 소품 재질 이런 것이 저는 어, 중요하다고 보지 위치가 중요하다고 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위치는 요즘에 거의 다 비슷하거든요. 집 구조가. 예를 들면 또 한 가지로 이런 나무로 된 그 가구로 침대도 의자도 책상도 이런 나무로만 된 게 들어오면 집이 편안해 보이거든요.
원목.
예, 편안해 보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 이런 건 좀 나름대로 비싸죠. 이것도 이건 가죽이에요 지금.
그렇죠.
근데 저 피디님이 앉은 건 이제 비닐이에요. 자, 보세요. 그러면은 집안에 들어갔을 때 이제 저런 걸로 많이 갖다 놓으면은 집안의 기운이 차가워져요.
음,
차가워지다 보면 집안의 그 사람들이 건강이 안 좋아질 수 있고 집안 사람들끼리 스트레스 받거나 예민해져서 집안에 다툼이 일어나고 분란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저 의자가 어디에 있다고 해서 좋고 나쁘고 그건 아니거든요. 저 의자를 사용하는 자체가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위치보다는 어, 이런 소품 재질, 예, 그런 것이 더 어, 중요한 음, 역할을, 그 기운을, 운적인 그 기운을 작용을 시킨다. 아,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선생님한테 좋은 말씀 잘 전해 듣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